예, 안녕하세요. Luna Wind입니다. 오래간만에 왔는데 목 상태가 썩 좋지 못한 점 사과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전에 몇 번 했던 건데 세 번째 시리즈입니다. 예, 망한 시금치 물량 죽이는 컨텐츠 세 번째 판입니다. 예, 이번에 준비한 아바타는 여기 좀 있고요. 좀 더 비싼 것도 있지만 일단은 가볍게 이번 신규 내압부터 거는 걸로 시작하죠. 비긴트보우, 헤어, 상, 하, 장, 신. 자, 이제 불꽃 조각, 안대, 달시계. 자, <laughs> 여명을 했으니 황혼도 해줘야죠. 황혼은 역순으로 불꽃, 달시계, 안대용 자고, 신발, 장갑, 상의, 하의, 무기, 헤어. 예, 이번 신규 대합 그런 좀 가열기 돌리다가 이걸로도 영상 찍을까 했는데 그거는 그냥 <laughs> 인내심의 한계로 까버려가지고 포기하고 아바타만 구해갖고 지금 영상 찍는 걸로 대체하려고 하고 있네요. 예, 그 다음은 유백 유용 세르비우스 역시 전 세트입니다. 헤어, 상, 하, 장갑, 신발, 무기, 미밈, 뿔, 날개. 예, 여기까지 다 됐고요. 아크프리스트 이거는 다른 세트 좀 사고 싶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스태프 장식에 물량이 있을지가 의문이라서 있어 보여. 이번에 그냥 옷 짜기로 했습니다. 무기, 헤어, 상, 하, 장, 신, 빛의 가호, 게시, 요람. 자, 여기까지 다 됐고요. 오늘 마지막에 장식한 아이템으로는 살바토르 벤투스 세트를 들고 나왔습니다. 무기는 전에 옷장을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무기는 안 사긴 했는데 대신 이번에는 액세서리 전종을 다 사놨습니다. 이 가오까지도요.
가오가 지금 게시판에 매물이 하나 있긴 있던데 이거 말고도 추가 매물이 더 있을지가 의문이긴 하거든요. 뭐 그거는 뭐 신경 쓰는 게 아니니까 내가 일단 옷장부터 걸고 보자. 헤어, 상의, 하의, 장갑, 신발, 윙, 날개깃, 마지막으로 가호. 네, 등록 완료입니다. 이제 이 가호는 팔 수 없는 겁니다. 예, 그런 겁니다. 그럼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던전 도는 영상이나 이런 거는 아마 3차 전직이 나올 때까지는 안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